간만에 GTA로 왔다. 꺼져, 이년아. 나한테 손대지 마. 그지 같은 거. 어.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모든 새해를 맞이해서 이런 거, 이런 소유욕들 여러분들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소유욕. 아, 어울리잖아요. 가자. 이런 소유욕들 다 버려. 난 이러고 가겠어요. <laughs> 딸, 자니? 저 개새끼는 저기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맨날. 새해를 맞이해서 무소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소유. 머리랑 수염이랑 다 깎고, 자연으로 돌아가서, 자연으로 돌아가서 한번 바위에서 뛰어내리고 싶지만, 하지만 안 된다는 거? 어? 당신 누구야? 당신 누구야? 우리 집에서 누가 왜 잔디를 깎고 있지? 네가 뭔데? 네가 뭔데 잔디를, 네가 왜 안 때려줘, 이 새끼? 뭐야? 야, 안 때려줘?
¿Cuánta agua se necesita para crecer un césped
사막에다가 잔디를, 일로와.
como este en el desierto?
사막에다 잔디를 왜 길러? 물 아깝게, 개새끼야, 물 아깝게. 잔디를 왜 길러, 잔디를? 아니, 우리 집에서 잔디를 갖고 있잖아. 어? 개 같은 거. 응, 가자. 어, 야, 이거 티코 아니야? 아니, 티코래, 미니쿠퍼. 미니쿠퍼지, 미니쿠퍼. 좋아, 좋아. 가자. 스카미 형님 감사합니다. 머리 딱, 야, 마, 살아있나? 어? 마 살아있나, 마. 아, 일로와. 새해부터 꼭 이렇게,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일로와. 아유, 골프채가 없어. 잠깐, 골프채 좀 하나 얻고 가자. 어이씨. 골프채가 없으니까. 잠깐만요. 내 골프클럽 하나 샀잖아요. 사장이 가는데 설마 공짜로 해주겠지. 어? 사장님이 가시는데. 안 그러니, 얘들아? 야, 원래 부자들도, 야, 사장님은 원래 그냥 공짜로 해주냐? 아닌가? 사장님도 돈 받나? 아니겠지? 나와, 야, 나와! 야, 이런 차 되게 좋아 보인다. 야, 차 갖고 와. 이런 차 갖고 와, 이 새끼야, 이거. 야, 난 이런 차가 왠지 끌리더라. 막 이렇게 막, 어? 람보르기니보다 이런 차 있죠? 이런 차가 되게 멋있던데? 어? 아니, 막, 무서우려고 그랬지, 여러분들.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저런 차, 걸어다니면 됩니다. 예, 예, 예. 걸어다니면 됩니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걸어다니면 됩니다. 저런 차들.
소유욕이 없어야 됩니다. 예. 칼이 들려있네. 저건 자, 아무 의미 없어요. 네. 자, 이런 옷들, 핸드폰! 이런 게 바로 사회 악입니다. 예, 핸드폰 같은 거 조져야 됩니다, 핸드폰. 핸드폰! 자, 성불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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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예. 성불하십시오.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이런 차들, 여러분들, 다 부질없는 것이에요. 예. 이런 살, 소유욕이 너무 강합니다. 살이 소유욕이 너무 강합니다. 제가 그 소유욕 없애드리겠습니다. 제가, 살이 너무 많습니다. 소유욕이 너무 많아요. 예. <laughs> 지방 소유욕이 너무 많아요. 경찰 떴다. 경찰은 치트키를 좀 없앨게요. 자, 좋아요. 야, 일단 골프장 하나만 얻자. 골프장 하나 얻고, 그렇게 시작해야지. 이거 너무 골프장가 없어. 골프장이 또 치는 맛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골프장 샀지, 얘들아. 나 돈 얼마나 많은데. 어? 골프장 하나 샀지. 아, 이런 소유욕. 다 부질없는 거예요. 잠깐만. 이런 소유욕. 다 부질없는 겁니다. <laughs> 자, 모두 땅에, 시작됐대. 가자! 이러면 골프장 얻었겠지, 지금? 골프장 얻었나? 왜 다 도망가세요? 에? 왜 어디 가세요, 다들? 나와 같은 소유욕을 만나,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아이씨. 아, 치고 싶지 않아. 난 치고 싶지 않다고! 하지만, 쳐야 될 때는 쳐야 되는 법. 어휴. 야, 많이 갔다, 야. 어? 많이 갔어? 잠깐만. 이런 앉아있는 것들. 남녀가 따로 앉았네? 야, 역시. 남자하고 여자. <laughs> 치킨 배달 오셨나요? <laughs> 치킨 배달 왔다고, 새끼, 치킨 배달. 치킨 배달을 왔나? 개 같은 거 무슨 여기서 헬멧을 쓰고 있어? 난 머리인 줄 알았어, 나는. 어? <laughs> 아, 나 머리인 줄 알았네. 아니, 씨발, 저게, 지금 뭐야, 저게. 응? 가자, 가자. 난 골프채 얻었으니까 됐어. 아, 난 골프채 얻었으니까 됐어요, 여러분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분도 소유욕이 없구만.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얼굴은 소유욕이 없네요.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예, 얼굴에는 소유욕이 없어요. 아주 좋아요. <laughs> 얼굴엔 소유욕이 없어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 여기 저장 좀 할게요. 제가 맨날 골프채 이거 해놓고서 잊어버리기 때문에 저장을 좀 할게요. 저장 좀 하고 가자. 골프채는 뭐 소유욕에 그렇게 뭐 하지 않기 때문에. 잠깐만. <laughs> 그래도 제가 땅 소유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안 산 거 없나? 제가 뭐 영화관이든 뭐든 다 샀거든요, 제가. 예. 뭐 안 산, 어? 이걸 안 샀네? 아, 맞다. 이거 프랭클린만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뭐 여기 정도에서 제가 안 산 건 없네요. 안 산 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머리를 좀 밀러, 자, 머리를 좀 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무슨 소리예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머리에 소유욕이 없다니. 아, 뭐야, 머리 있었잖아. 개 같은 거 구라를 쳐, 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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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왜 구라를 쳐, 왜? 나 빡빡인 줄 알았잖아. 어? 구라를 쳐도 정답고 쳐야지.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개 같은 거. 아무리 그래도 좀 그렇네. 어? 아, 근데 걸어다니면 너무, 너무, 너무 힘들다. 걸어다니는 게. 여러분들, 제가, 요거 좀 타겠습니다. 제가 뭐, 뜻한 건 아니었지만, 차가 좋네요. 아, 뒤에 오픈카가 있네? 요거 타고 돌아가겠습니다. 어디 내리십니까? 내리세요? 예. 제가 성불하시라고 좋은, 이렇게 안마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유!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가자. <clears throat> 근데 머리 좀 밀고, 아유! 저한테 이렇게 오시네. 머리 밀고, 차 좋은 거는 뽑은 다음에, 저기 산에 가서, 득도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산에 가서 득도 한번 하고 와야지. 예, 예. 여긴가? 아주 좋구만. 자, 나오세요. 득도 한번 하고 와야지.
내일 말이야, 안녕? 안녕, 안녕. 헤어스타일 좀, 야, 시원하게만 밀어줘. 그래, 그래, 그래. 시원하게. 머리 밀어야지. 아주 좋아요. 새해 맞이해서 삭발 한번 해줘야지. 새해 맞이해서. 안녕? 그래. 이러니까 좀 인상이 좀 시원해 보이잖아, 이런 거. 그래, 마술이야, 마술. 가위손이라고, 이 새끼가. 아주 좋아. 아주, 아주 좋아. 됐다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한테 남는 건 이 바지뿐이지만, 방송 심의 규정을 위해서 이 바지는 떼놓고 가겠어. 하, 세상이 이렇게 평화로울 수가. 세상은 참 평화로운 곳이었어. 아주 좋아. 세상은 말이야. 아주 평화로워. 아주 평화로워. 아, 기다려봐. 차 하나 사고 가자. 차 하나 사고 갈게요. 또 이거, 또 그지 같은 차로 사면은 또 애들이 안 되기 때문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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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유, 차가 왜 이래, 이씨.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간편한 차로 가야지. 어? 야, 오래간만에 그래도 차 사본다, 야. 응? 오래간만에 차 사본다, 그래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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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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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그래도 야, 차를 샀어도, 깍듯하게 하고 다녀야 된다고, 이런, 신호등 유지하면서. 아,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들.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자, 여자가 담배를? 여자가, 담배, 잠깐만.
I'm sorry, I'm just wandering around in a daze.
여자가 담배를 핀단 말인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성불시켜야 됩니다. 아, 죄 많은 자여. 성불하십시오! <laughs> 죄가 많아요. 이런 분들은 화장까지 시켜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laughs> 이런 분들은 화장까지 시켜줘야 돼요. 성불하십시오.
아, 죄가 너무 많아, 죄가 너무 많아. 절 한번 그래도 드려야지. 죄 한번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절 한번 이렇게 드려주면서. 나까지 노하셨다. <laughs> 완벽하구만. 가자. 아, 죄 많은 자여, 나에게 고해 성사를 하러 고해 성사를 하러. 아, 저 3명. 아, 아주 잘 생각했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성불은 나중에 하고. 자, 이 2명까지. 아주 그냥 바람직해요, 바람직해요. 대신 성불을 해주시는 거. 성불이 부족했어, 성불이 부족했어. 부족했어, 부족했어. 부족했어, 부족했어. 어? 부족했을 땐 내가 처리해줘야지, 내가. 내가 처리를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 택시께 자그마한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어디 가셨네? 아, 자그마한 선물을 드리고 싶었는데 가셨어요. 예. 일단 내가 차가 뭐가 있지? 차 뭐가 있더라, 내 차? <clears throat> 차 좀 하나. 하나 좀 가져갈게요. 가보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야, 오늘 사람 많이 보네. 야, 시작한 지, 야, 10분 됐는데 300명 보고 있어. 10분 됐는데. 어? 람보르기니를 탈까? 이걸 탈까? 이걸 탈까? 그래도 람보르기니가 좀 나으니까, 람보르기니를 좀 탈게요. 네, 람보르기니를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근데 너무 좀 튜닝이 좀 잘못됐다. 튜닝 좀 하고 갈게요, 여러분. 간만에 진짜 튜닝. 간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간만에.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런 거. 아무 소용 없어요. 부르진 차 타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타고 싶지 않아. 타고 싶지 않아요. 타고 싶지 않아요. 이런 소요. <laughs> 저 타고 싶지 않습니다. 새로 하나 사면 됩니다. 돈이 많아요. 돈이 많아요. <laughs> 돈이 많아요. 뭐 24만원? 껌값이에요. 저 20억 있어요. 예. 20억, 저 20억 있어요. <laughs> 잠깐만, 내 주식 있었지? 여러분들 주식 보자. 아! 여러분들, 득도하니까 주식이 올라가. 어? <laughs> 주식이 올라가고 있어요. 야, 좋아요. 야, 바퀴. 야, 달러 바퀴다, 달러 바퀴. 야, 이걸.
장날도, 장날도 갑니다. 장날도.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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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아, 좋아요. 많이 재시고 있어요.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laughs> 아, 진짜 좋아요. 슛! 슛! 그지 같은 거. 아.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저분을 빨리 데리고 오라고 하셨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죄 많은 영혼이여. 너 말고 개새끼야. 죄 많은 영혼이여. 죄 많은 영혼이여. 뱃속에 아기를 생각해서. 아! 뱃속에 아기를 생각하셔야지. 어? 전 참고로, 무교입니다. <laughs> 네. 참고로 무교기 때문에. 저는 나만 믿어요. 제 자신만 믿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예, 어우, 야, 걔 간지난다, 검은색. 야, 여기서 가자. 야, 검은색 개 간지난다. 좋은데? 아, 현아야? 현A야? 뭐야, 어떻게 읽어야 돼? 현A로 읽어야, 현아로 읽어야 돼? 현아구나. 크, 여러분들 영어 읽었다잉? 응! 영어 읽었다잉? 현아구나. 죄송해요. 제가 가방끈이 짧아가지고, 예. <laughs> 예. 스티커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별풍선 감사합니다. 모임이 있지만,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 이걸 좀 튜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간만에 튜닝이기 때문에, 좀 멋있게, 좀 멋있게, 멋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멋있게, 딱. 내가 너무 주황 색깔은 너무 좀 촌티가 났어. 그쵸, 여러분들? 간만에 이런, 튜닝이기 때문에, 색깔이 중요하거든요, 색깔이. 아, 후드는 안 하는 게 좋겠어. 좋아요? 뭐, 이런 거 여러분들, 뭐, 도색을 클래식하게, 백간지. 야, 백간지. 역시 람보르기니 백간지죠, 백간지. 딱, 백간지 한번 해주고, 스포일러, 날개, 아, 이런 거 원치 않아요. 아, 없어지고요. 서스펜션 낮춰줘. 이렇게, 터보 이렇게 간지나게. 내가 유튜브에서, 튜닝 존나 못한다고 욕 개먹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다 재미로 하는 건데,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욕하지 마세요. 예? 나도 개 멋있게 할 수 있어. 하지만, 재미를 살려야 될 거 아니니, 얘들아. 그쵸?
그렇지. 자, 이렇게. 나도 이런 거 할 수 있어. 여러분들, 나도 할 수 있다고. 아, 좋아요. 여러분들. 유튜브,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예, 방송국 가보시면 유튜브 있거든요. 아주 좋아요. 야, 개멋있다, 진짜. 어? 이거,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남간지지, 이게. 어? 야, 휠이 왜, 이 정도면 휠이 간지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돈 왜 이렇게 많냐고? 여러분들, 소유욕만 없으면 다 됩니다. 예, 예. 알아서 돈이란 있으면서도 없고, 없으면서도 있는 법. 안 그렇습니까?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그러면서 이제 산에 가서 득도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득도 한번 하도록 하고 오겠습니다. 아, 여러분, 인생의 진리샷. 그렇지. 아, 이거 좀 아껴, 야, 좀, 이거, 부서뜨리기 아깝다. 어! 아, <laughs> 부처님 만나러 가실 뻔했어요. 예, 예, 예. 부처님 만나러 가실 뻔했어요. 기스 났으면 바로 부처님 면상에다가 그냥, 호출하는 건데, 제가. 예. 다행인 줄 아세요? <laughs> 다행인 줄 아세요? 다행인 줄 아세요? 네. 괜찮아, 괜찮아. 어? 주식도 있고, 뭐, 주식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요, 제가. 내구도 100이어 상처 안 난다고? 아니요, 그래도 상처 나요. 응. 야, 득도하러 가자, 득도하러. 득도하러 가자. 응. 좋았어, 좋았어. 아니, 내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차고가 좀 많았으면 다양한 차를 좀 많이 보여줬을 텐데, 없네요. 지나가다가, 한 명 만나면 바로 득도시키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 내 눈앞에 보이는 새끼, 딱 한 명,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선물이니까. 뭐야? 다 썼네? 이런, 씨. 다 썼잖아. 아니, 어디 가십니까? 득도하셔야지. 득도하셔야지. 예. 아, 다 써버렸어. 어? 아, 다 써버렸어. 아이씨. 접착제 폭탄이 없네. 하나 사고 갈까? 잠깐만, 아, 이거 접착폭탄 좀 있어야 되는데? 가다가 무기상점 없나?
<laughs> 아, 무기 상점이 없네? 무기 상점이 없어. 아이씨. 제 무기 치트를 몰라요. 무기 치트를 몰라요, 제가. 혹시 엑스박스 버전으로 무기 치트 좀 있으시면 좀 알려주세요. 나 가자, 일단 가자. 어이구! 노루가 있네요? 여러분들, 이거 불교에서 막 그러잖아. 죄 진 사람은 다음 생에, 동물로 태어난다고. 자, 이왕 이렇게 한 거, 맛있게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맛있게 먹어야죠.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경찰 있냐? 경찰 청결 하나 어디서? 아, 이타다키마스! 아우, 역시 노루는 이 맛이구만. 노루가 바로 이 맛이지, 노루가. <laughs> 노루가 이 맛이지, 노루가, 새끼야, 노루가. 아주 좋아요. 가자. 아, 아주 맛있어요. 네. 좋았어. 좋았어. 허! 그렇지! 아! 절대 부서지면 안 돼. 부서질 수 없어. 부서질 수 없어. 그래, 그래, 그래. 아, 다행이다. 그래, 부서질 수 없어요. 아주 깔끔하죠? 자. 화질을 여러분들 퀵뷰 사용하시면 화질 되게 좋아요. 최고 화질 하시면 아마 PC보다 좋을 거야. 그래서 유튜브가 HD 화질이, 그냥 이 캡처보드만 그냥 바로 해가지고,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360, 70명 보고 계시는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역시 GTA 할 때 사람이 많이 오는구나. 근데 역시 나는 GTA인가? 잠깐만, 무기짓 하나 얻으셨거든요? 잠깐만요. 아, 심연 가렌헌터님 팬클럽까지 감사하고요. 자, Y, R, T, left, L, B, A, right, Y, down, X, L, B, L, B, L, B. 와, 역시 무기 지금 나와가지고요. 여러분들. 잠깐만, 무기 뭐뭐 있나 보자. 미안, 아니, 씨발, 야, 어디 깬 거야, 도대체? 아, 씨발, 앞유리를 쳤겠네요? 자, 이거 접착부터 있나 보자. 아, 야, 접착부터 없잖아. 아, 접착부터는 사야 되나 보다. 접착부터는 사야 되나 봐. 가자, 가자.
가는 길에 아마 있을 거야, 점착포탄, 그, 무기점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무기점 잠깐, 잠깐 들렸다 갈게요, 여러분들. 무기점 잠깐 들렸다 갈게요. 있는 것만 그거 하나보다. 있는 것만 그거, 무기 그거 하나보다. 아주 여러분들, 제가 한때 스님으로 오기 전에 제가 스피드 레이서였습니다. 스피드, 아! <laughs> 많이 은퇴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은퇴해가지고, 예. <laughs> 실력이 많이 녹슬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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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러면 모른 척 할 수 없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 제가 모른 척 할 수 없거든요. 무슨 일이 벌어진 겁니까?
Squeal again and I'll blow you.
저 갈게요. 아, 이거 하던 거 마저 하세요. 예, 예, 예. 하던 거 <laughs> 마저 하세요. 하지만 정의의 사도가 그냥 도망칠 수 없지.
Just give me a couple more days, bro. I'm gonna give you till the end of this century.
정의의 사도가 말이에요. 아, 뒤집었다. 야, 뒤집었다, 뒤집었다. <laughs> 정의의 사도가 그냥 지나칠 수 없지. 괜찮으십니까? 아, 헌영님, 예, BJ 헌영님 한 개 감사합니다. BJ 분이신가?
And at no point do you think about giving that to the guys about
아니, BJ 분이시네? 99위, 어휴. 자, 매니저 드리자.
trust paid.
아이고.
That's
아, 왜 BJ를 다니셔가지고. 아, 아이작 하시는 분이구나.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뭐야, 이 새끼 뒤졌냐? 야, 어디 갔어?
okay, but this is as long as we can
아이작 하시는 분이구나. 야, 어디 갔어? 야, 어디 가? 뭐해, 뭐해. 안녕하세요. 아이고. 얘인가? 뭘 주는 거지? 패거리가 더 있다고? 아, 이제 귀찮아, 일로 와. 내가 살려줬더니 귀찮아, 이 새끼 귀찮아. 어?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어? 해줘야 돼. 언제까지? 개 같은 거. 언제까지 해줘야 돼? 언제까지? 개 같네. 아, 이게 터졌냐? 이거 왜 이러냐? 건물이, 야, 건물이 터지는구나. 야, 이거 봐봐. 우와. 야, 건물이 터지네. 나 처음 봤어. 와, 개신기하다. 씨발, 아. 네. 일단은 무기상점 가자. 저 새끼 도와줬으니까 어떻게 되겠지. 아, 무기차트 안 돼. 아까 해봤어. 그거 얻어야 돼. 무기치트. 그거 얻어야 돼요. 자, 이거 타지마. 타지마. 꺼져. 타지마. 아. 네.
무기치트는 여러분들 있는 것만 주나봐. 있는 것만 주나봐. 나와, 이 새끼, 나와. 나오세요. 네. <clears throat> 좋았어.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여기 개 많이 산대, 개. 강아지랑 막 이런 거 많이 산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다 쓰자. 아, 돈, 근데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What brings a citizen like you down this way?
돈 너무 많아. 뭐, 새로 나온 무기 있어요? 이거 사야지, 이거. 크, 좋아, 좋아, 좋아. 다 사, 다 사. 이참에 이것도 업그레이드 시키자. 석유통하고. 수류탄도 괜찮고. 어? 체류가스는 뭐, 쓰지도 않아. 이 여기 온 김에 여러분들, 미니건 다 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로 사는 거 없나? 전체로 사는 게 없어. 씨발, 끊긴 줄 알았네.
I'll be honest.
아, 탄약 가득 있네.
Just a long time ago.
요거, 야, 얼마나 되는 거야? 몇 번이야? 어? 잠깐만. 야, 멈췄니? 어우, 깜짝이야. <laughs> 몇 번이야? 어? 아, 좀 심하네. 좀 심하잖아. 오, 야, 걔 헌다, 헐어. 됐어, 됐어, 됐어.
I think that you made the
야, 개 틀린 거네. 야, 몇 번인지 보자. <laughs> 야, 발 수바. 뭐야? 왜 사라졌어? 아, 씨발, 뭐야? 아, 씨발! 아, 내 돈! 아. 사기를 쳐? 감히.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제가 또 왔습니다. <laughs> 저기, 제가 문 좀 열어놓으시지요. 예, 예.